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흔히 주식은 꿈을 먹고 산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꿈이 없는 주식을 사지 않습니다. 세계 최초의 주식회사였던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도 아시아 시장 진출의 꿈으로부터 탄생했습니다. 동인도 회사는 약 1,100명의 투자자를 통해 돈을 모았고 주식 증서를 나눠주었는데 신항로 개척을 통한 대박 꿈이 없었다면 아무도 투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현대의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거대한 꿈을 펼치겠다는 회사를 좋아하고 미래를 지배할 산업이 무엇이고 거기서 어떤 기업이 수혜를 볼지 분석하면서 주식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앞으로 펼쳐질 미래를 예측하는 일처럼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미래를 예측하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없으며 여기에 돈을 거는 것은 도박과 같이 위험한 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 대부분 일반인의 미래 예측은 그저 남의 말이나 듣고 그 말이 그럴싸해 보이면 자신의 생각인 양 떠드는 것일 뿐인 것이 현실이죠. 그러다 보니 다들 투자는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책 벤저민 그레이엄의 투자 강의는 가치투자의 창시자로 잘 알려진 벤저민 그레이엄의 강의와 논문 등을 한데 모은 책으로 변치 않는 진리를 닮은 투자책의 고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벤저민 그레이엄은 미래를 예측하는 방식의 투자는 위험하며 주식 투자를 잘하려면 앞으로 대박날 회사를 찾는 것이 아니라 회사의 가치 대비 현저히 낮게 거래되는 주식을 사서 기다리는 것이라는 기존의 투자 개념과는 다른 새로운 개념을 선사합니다. 가치 투자의 개념은 매우 간단합니다. 기업의 본질 가치 대비 낮게 거래되는 주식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기업의 본질 가치를 어떻게 해야 제대로 측정하느냐입니다. 여기에는 경영자의 자질, 이익의 질, 산업 환경, 경쟁 우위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기업의 진정한 가치를 계산해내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레이엄은 그런 이야기들을 다 떠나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을 정도로 싼 주식들이 시장에 항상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이런 주식들만 매수하고 기다리는 투자 방식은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지수 폭락 시기에는 그런 너무나 싼 주식이 더욱 많아지기에 가치 투자는 주식이 폭락했을 때 제대로 된 기회를 엿볼 수 있습니다. 주식이 폭락할 때는 경제가 어려워질 것이 예상되는 국면이다 보니 사람들은 기업에 대한 멋진 미래를 꿈꿀 수 없습니다. 그러니 주식을 보유할 이유가 없고 사람들은 주식을 죄다 팔아버립니다. 그렇게 강한 매도세로 인해 주식의 가치가 기업의 가치에 현저히 못 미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현금 100억 원이 들어있는 회사가 주식시장에서는 50억 원에 거래가 되는 형국이죠. 말이 안 된다고 생각되겠지만 주식시장에서는 늘 있는 일입니다.
물론 투자에 대해 정답은 없습니다. 성장하는 주식들을 통해 돈을 벌거나 차트를 통해 돈을 벌거나 가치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벌거나 돈만 잘 벌면 그만입니다. 보통 어떤 투자가 맞는지를 두고 서로 싸우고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중요한 건 뭐가 되었든 결과를 잘 내는 것이겠죠. 아직 자기만의 투자 무기가 없다면 여러 투자 전략들의 장점과 단점을 제대로 이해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면 수익을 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그레이엄이 알려주는 가치 투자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단계, 최근 12개월 이익의 7배 미만으로 팔리는 주식 리스트를 만듭니다. 즉, PER 7배 미만 주식을 일단 선별하라는 것입니다. PER이란 시가총액을 기업의 순이익으로 나눈 개념입니다. 회사가 매년 벌어들이는 이익으로 몇 년을 벌어야 현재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에 이르는지를 나타냅니다. 매년 100억 원을 버는 회사가 500억 원에 거래되고 있다면 PER은 5배가 되는 것이고 1000억 원대에 거래되고 있다면 PER은 10배가 됩니다. 그렇다면 왜 PER이 5배도 아니고 9배도 아니고 7배여야 하는 것일까요? PER의 역수는 순이익을 주식 가격으로 나눈 것이기 때문에 수익률의 개념이 됩니다. 다시 말해 현재 시가총액 대비 벌어들이는 이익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즉 주식의 수익률 개념인 PER의 역수와 우량채권의 수익률과 비교하여 시점에 따른 적절한 PER 배수를 설정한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채권 수익률이 높은 시기에는 주식보다 채권 투자가 더 괜찮으니 더욱 낮은 수준의 저 PER 주식을 고르면 되고, 채권 수익률이 낮은 시기에는 주식 투자 수요가 많으니 상대적으로 좀 더 높은 PER 주식을 매수해도 되는데요. 즉 주식을 살만한 적절한 가격 수준, 즉 적정 PER의 수준은 시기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레이엄은 PER의 역수가 우량 회사채의 평균 수익률의 2배 이상인 종목만 고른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안전자산 수익률 대비 2배 이상 돈을 벌고 있는 기업에 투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채권 수익률이 낮아져서 높은 수준의 PER이 허용되는 시기라 하더라도 PER이 10배가 넘어가면 절대 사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레이엄이 이야기한 PER 7배의 역수는 14% 정도의 수익률을 의미합니다. 우량 채권의 수익률의 2배 이하인 주식을 선별하겠다는 의미이므로 그레이엄이 강의한 당시는 우량 채권 수익률이 7% 한다고 보면 되겠죠. 2021년 1월 신용등급 AA- 회사채 금리는 2.1% 정도 됩니다. 2.1%의 2배면 4.2%가 되겠죠. 4.2%의 역수는 23.8배가 됩니다. 그러니 현 시점에서 PER 23배 이하의 주식은 저평가되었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그레이엄은 금리가 낮아져 투자 가능 PER이 높아졌다고 하더라도 PER 10배 이상이 넘으면 투자하면 안 된다 하니 PER 10배 이하의 주식을 고르면 될 듯합니다.
2단계는 재무 상태를 보는 것입니다. 그레이엄은 여기서도 단순한 기준을 선호합니다. 부채가 너무 많은 회사는 거르는 것이죠. 회사의 총 자산 중 자본이 차지하는 비율을 봅니다. 그리고 이 비율이 50% 이상이면 재무 상태는 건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부채 비율은 부채를 자본으로 나눈 비율이니 부채 비율 100% 이하의 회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3단계는 포트폴리오 관리입니다. 그레이엄은 통계상 의미 있는 결과를 갖기 위해서는 최소 30개 정도의 종목을 매수하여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당연히 이래야만 개별 종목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들어있는 종목들을 매도하는 시기는 원금 대비 50% 상승했을 때입니다. 즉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PER 7배 주식이 50% 상승하여 PER 10.5배가 되었을 때 매도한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오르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 기간에 대한 한도를 정해야 합니다. 그레이엄에 따르면 대략 2년에서 3년 정도가 가장 좋다고 말합니다. 정해진 보유 기간이 다 될 때까지 해당 종목이 50% 이상 오르지 못해 포트폴리오에 여전히 존재한다면 손실이든 이익이든 관계없이 매도합니다. 명확한 매도 시점을 사전에 설정함으로써 팔까 말까 고민하다 나오는 뇌동매매의 근본을 없앱니다. 4단계는 주식 비중 관리입니다. 그레이엄은 하락장에서 저퍼주가 속출하면 투자 자본의 75%까지 주식에 투자해야 한다고 말하며 전체 시장이 과열 상태여서 조건을 충족하는 재투자할 만한 주식을 찾기 어려울 때에는 투자 자금의 25% 이상 주식에 투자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시장의 오르내림에 자연스럽게 주식 비중이 조절되므로 시장 리스크에도 대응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종목은 시장의 오르내림에서 피해갈 수 없습니다. 강세장에서는 모든 종목이 함께 오르고 약세장에서는 모든 종목이 함께 내리죠. 시장을 예상하고 이에 대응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레이엄의 투자 방식을 따르면 어렵지 않게 시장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많이 올라왔다면 저퍼주가 잘 안 나오니 살만한 주식이 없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주식 비중이 줄어드는 것이고, 시장이 많이 내려왔다면 저퍼주가 너무 많을 테니 주식을 채우다 보면 자연스럽게 주식 비중이 늘어나는 개념입니다. 벤저민 그레이엄은 이와 같은 식의 투자를 할 경우 연평균 15% 이상의 평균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투자 방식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야 잘 들어맞게 되며 오랜 시간을 통해 꾸준히 투자를 진행했을 때 유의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선별된 리스트 중에서 어떤 주식을 투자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책 벤저민 그레이엄의 투자 강의를 통해 아주 간단하게 가치 투자를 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너무나 쉽고 간단합니다만 사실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 모두 담겨져 있는 투자 방식입니다. 수익성과 안정성에 따른 종목 선정 기준을 정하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개별 종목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투자 전략이 통계적으로 유효하도록 설계합니다. 매도 원칙을 설정하여 안 팔아서 후회하고 팔아서 후회하는 쓸데없는 감정 소모를 막아 뇌동매매를 차단합니다. 여기에 자연스러운 비중 조정을 통해 시장이 과열됐을 땐 비중이 줄어들고 시장이 과매도 국면에서는 비중을 늘림으로써 시장 리스크도 어느 정도 보완합니다. 그레이엄의 저퍼주 투자 방식이 실제 어떤 성과를 가져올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르침은 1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회자되곤 합니다. 영상의 투자 방식을 무조건 따라하는 것보다는 어떤 원리에 의해 저런 원칙을 만들었는지 고민해보고 완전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자신만의 주식 투자의 원칙을 만들 수 있는 것이며 주가의 흔들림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서 즐겁게 주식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